예, 열왕기상 육 장 십사 절 삼십팔 절까지 드디어 이제 내 성전의 내부의 모든 공사들이 완료되는 그런 모든 그 내, 내 성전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뒤에 있는 그림처럼 굉장히 높이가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니까 굉장히 높은 성전과 또 그 성막에 비해서 굉장히 큰 예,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성막의 지성소에 해당되는 그 장소도 역시 예, 두 나무로 어, 천사의 형상을 만들어서 날개를 펼치고 어, 높이가 십 미터, 그러니까 예, 이십 규빗이니까 보통 이제 일 규빗을 오십 센티미터로 치면은 대략 한 십 미터 정도, 날개를 편, 날개가 오 미터, 오 미터니까 편 상태가 십 미터, 그런 게 두 개가 있고 이제 가운데 지성소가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그 돌로 외관은 돼 있지만 안에는 백향목, 백향목은 부드러운 나무, 고급 재질이죠. 백향목으로 다 덮고 거기에다 금으로 다 칠을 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성전 안쪽에는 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칠 년 동안의 모든 공사를 마쳐서 솔로몬의 성전이 이제 모두 이제 완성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안쪽에는 전부 다 백향목과 금으로 칠을 해서 굉장히 화려했을 것으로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성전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왜 처음 시작은 이제 성막으로부터 시작이 되겠죠. 성막을 왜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셨는가? 성막과 이제 성전이 차이는, 근본적인 차이는 성막은 이동하는 텐트식으로 되어 있지만 성전은 이제 고정되어 있는 건물이었고, 특별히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만 때로는 성막에서 하나님이 떠나기도 하는, 자주 그런 표현들이 있는데, 이 성전은 특별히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 어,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막이라든가 성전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로서 그것은 뭐냐면 거룩한 곳이며, 또 하나님이 임재했다는 것은 그 백성들, 언약과의 관계 속에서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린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신약과 구약 모든 성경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
영원토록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제 그 메시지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 우리에게 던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성전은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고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그러나 이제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성전보다도 바로 율법을 지키는 것, 예, 그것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죠. 그래서 이 성전은, 예, 그 시초는 사실은 성막 거슬러 올라가서 에덴 동산으로 우리가 올라갈 수, 올라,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전 안에 있는 문양들을 보면 생명나무를 상징하는 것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금으로 다 칠해져 있는데 천상을 상징하는 거죠. 에덴 동, 동산도 역시 죄가 들어오기 전에 에덴 동산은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닐시던 그런 곳이었죠. 그래서 이 특별히 화려한 금으로 장식하고, 그리고 천사들이 천사의 형상을 입히고, 이것은 바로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며 그 거룩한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라는 것. 그래서 내소와 이제 바깥 마당을 구별해서 안쪽은 다 금으로, 바깥은 노, 놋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천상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천상과 또 지상, 땅을 이렇게 상징하는 그런 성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로서의 그 성소를, 이 성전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에덴 동산으로부터 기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이 칠 년 동안 솔로몬을 통해서 최초의 이제 고정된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졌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통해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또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는 그런 대속의 그 하나님의 임재 장소를 이 땅에 만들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러나 예, 그 의미를 생각해 볼 때 정말 거룩하고 굉장히 의미 있는 사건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성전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바로 너희가 예, 이 하나님의 이 땅에 임재하시는 성전을 보면서, 그리고 성전에 오면서 거룩함을 유지하고, 또 하나님의 거룩함을 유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준수할 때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언약이 유효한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지상에 성전이 지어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 장소가 있다 할지라도 그 언약을 파기할 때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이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그 성전이 파괴가 되고 하나님은 그 성전에서 떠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성전을 보면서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그리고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 하나님의 임재하는 장소, 그 속에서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형성이 되고 그것이 바로 언약 관계가 깨지지 않고 이제 지켜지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 언약 관계 속에서 서로를 돕고 지키는 관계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성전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이 성전은 천상의 하나님의 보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보좌의 그림자와 같은 이 땅에서의 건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는 새하늘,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에덴 동산, 성막, 성전, 이것은 굉장히 큰 의미들이 있는 연속선성에 있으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가게 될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우리가 늘 지키면서 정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판에 새기고 주님의 뜻대로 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늘 하나님의 성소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솔로몬을 통해서 칠 년 동안의 공사를 마치고 드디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로서의 그 천, 이 지상 위에 하나님의 성전이 건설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천국을 바라보고 또 언약관계를 늘 지키며 또 그 말씀의 그 준행을 통한 그 거룩함을 지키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안타깝게도 그들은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성전이 파괴되고 지금 이 땅에는 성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은. 그러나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천상의 그 새 예루살렘을 우리가 꿈꾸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할 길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그 천상을 그리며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거룩함을 지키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